일어나. 아.
아, 좀만 더 잘게.
너 오늘 생일이지? 사고 싶은 거 다 사라.
어디 남자가 여자가 벌어온 돈 아낄 줄 알아야지. 됐어, 설거지나 해.
나 돈 있어.
요, 또 건방지게 요즘 돈 좀 번다 이거지? 됐어, 오빠. 오래 안 갈 것 같아. 잘 모아둬.
야, 어차피 사야 될 거 사려는 거야. 화장지나 생수, 샴푸. 생일 축하해, 쑥.
그걸 생일 선물이라고, 아?
아니, 그리고 그걸 왜 지금 꼭 사준다는 건데?
아, 지금 십일 번가에서 할인 중이니까 그렇지. 활인!
발음 똑바로 해. 할인이겠지.
할인! 활인!
그 활인이 뭔데?
이거 몰라?
이거?
그럼 이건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어, 매일매일 만 원씩 할인받는?
그렇지. 살릴 활. 사람 인. 활인시대. 칠만 원을 사면 무려 만 원을 깎아주는 할인 쿠폰. 다시 말해 매일매일 칠만 원 쇼핑하면 매일매일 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다고.
아이고, 우리 오빠 살림꾼 다 됐네.
모바일 십일 번가 살려줘서 고마워.
아이고, 제대로 기 좀 한번 살려줘야겠다.
끝.
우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.
이제 할인을 넘어 활인 시대.
모바일 십일 번가.
어우, 살았다.